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브라운 노래 로블록스 타임. 올려봐서 무언 아니야, 이제 휴즈 사파이어 피닉스 이제 하나 더 도착하나 보더라고. 아, 최근에 우리 친구들이 너굴몬이 휴즈 사파이어 나도 없어요 리뷰하세요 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오게 됐잖아요. 자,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제일 빨리 말해가지고 이렇게 오게 되긴 했는데, 아니 우리 친구, 아 이렇게 지금 딱 이 사파이어 피닉스 엄마 그리고 또 아들 이렇게 냅두니까 아이 귀엽긴 하네 리얼다. 아니 우리 친구 이거 어떻게 얻은 거예요? 나 이 친구 거래를 얻었다는데 여러분, 이 친구가 아니 레인보우 휴즈 뭐더라? 아 맞아, 레인보우 휴즈 나이트폴 페가수스인지 울프인지 아무튼 그걸 줘가지고 저 바꿨는데, 자, 아니, 굉장히 좀 귀하게 얻은 그런 패싱 한 것 같습니다. 자, 이거 한번 좀 구경만 해보도록 합시다. 구경만 시켜줄게. 아니야. 아하! 168번째 휴즈 사파이어 피닉스라니 이럴 수가. 팀워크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한번 내가 좀 떠봐도 될까? 자, 좋아요. 자, 아들 그리고 또 이렇게 그 아빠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좋습니다. 예! 굉장히 잘 어울리는 한쌍이구만. 옳다구나. 자, 도감에 잘 쳐줬을까? 보도록 합시다. 와! 와! 여기 방금 들린 거 보세요! 휴즈 사파이어 피닉스를 너굴몬이 얻게 됐습니다. 야호! 아, 이제 휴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8마리 남았다. 빨리 치고 싶다. 자, 그래서 이거 얻은 거 한번 좀 거래볼까 하는데, 아니, 우리 친구, 혹시 한번 좀 거래볼래요? 오? 자, 도모르투스 아스트라의 바티켓의 벙키에. 아, 이거 산다고 모든 힘을 다 써버렸답니다. 아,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나 잠시만 걸어서 다녀올게요. 여기 있어요. 자, 주인 몰래 휴즈 사파이어 피닉스 파는 인성 파탄 노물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하하. 자, 그래가지고 도착을 했는데 역시나 거래 서버에 휴즈 한 마리 없으면 이제 서버 파는 그런 단계 왔다고. 와, 여기 휴즈 파티켓도 있는데요? 자, 하지만 이거 좀 미안하다고. 얘들아, 거래합시다 님들. 우리 LLD 먼저 거래 그러는데, 자, 우리 또 효주 시금치에, 아, 나머지 하드코어 펫은 나한테 별로 그렇게 막 그거하지 않는데. 야, 그래도 이걸 하드코어로 보는 것도 좀 약간 새로운데요, 새로워? 어? 아무튼 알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그래 가자. 와호! 휴즈 나이트 폴프 바로 올랐구나. 하지만 이거는 레인보우로 바꾼 거라고. 어? 잊지마. 거래하자, 거래하자. 자, 우리 캔님 가봅시다. 아, 단어 아니었수다. 우리 친구 휴즈 헬라인데. 야야야! 야, 이거 지금 하드코어 아니잖아! 아, 지금 HC 딱지! 아주 지금 요새 이거 엄청 보였다고요. 그러지 마세요. 자, 우리 유페이스 마이 핸섬. 뭐 말이야? 다음도 거래보도록 합시다. Let's go! 자, 휴즈 헬라가 휴즈 슬래프리로 휴즈 파티케이션. 아하하하! 뭔가 이상한 거 같지만 신경 쓰지 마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 오! 이 친구 하드코어 상당히 많은데요? 어때? 이 정도면 좀 약간 괜찮은 거래 같아요? 자, 여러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난 잘 모르겠네. 헷갈리네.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휴즈 사파이어 깜짝 맛보기를 해봤는데, 아, 우리 또 요새 맛만 보는 거 재미없잖아요. 자, 좀 딥하게 얼른 그 디스코드로 가봅시다. 뿅. 자, 그래서 한번 거래보도록 할 텐데요. 자, trading my.
휴즈 사파이어 피닉스. 환영한다. 아무렇. 아! 야! 야! 얘 경쟁했어. 안돼! 얘 15번이야! 잠시만요! 이거 위치가 안 좋아요! <laughs> 야, 좀 떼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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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야, 근데 진짜 연락이 안 와. 아니, 한 명도 안 오고 생각도 못했는데? 아, 이거 변수인데? 어? 자, 여러분 지금 보면은 여기 그 신화 기프트 상자 파는 애 있는데 얘한테 한번 좀 그 제시를 해보겠습니다. 헤이. 이거랑 우리 선물 상자 바꿔보면 어때요? 해보자. 바꾸자. 오, 바꾸자는데? 근데 잠시만, 잠시만. 예. How many? How many can you give? 그걸 말해야지. 아, 몇 개 줄 수 있어. 그거 얘기하고 가.